역사의 경험이 우리의 사상을 형성하는 가장 결정적인 기초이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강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의 역사에 대해서 굉장히 소홀할 때가 많습니다. 어떤 유튜버가 역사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당장에 먹고 살기가 바쁜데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그 역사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압록강 위쪽에 있는 그 역사에 대해서는 그쪽 살고 있는 사람들의 역사지 우리의 현재 대한민국의 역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거를 왜 이렇게 따지고 있느냐 이거야. 고리타분하게. 지금 우리 국민들은 먹고 사는 게 중요한데 이런 소리를 하더라고요. 자기 자신이 다른 학문에 대해서 중요성을 모른다고 해가지고 비판하거나 그렇게 업신여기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먹고 사는 게 중요한 부분이면 공부는 왜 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주로 돈을 벌어가지고 먹고 싸고 그러다가 죽으면 그만이에요. 그렇지 않나요? 압록강 위쪽에 있는 그 역사는 우리의 역사가 아니라 그쪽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의 역사다, 뭐 조선족의 역사다, 이렇게 주장을 한다면 지금 북쪽에 있는 북한의 역사도 우리의 역사가 아닙니다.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의 그 유튜버 채널 이름이 간뭐뭐식이에요. 나 이 얘기를 듣고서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런 주장을 한다면 압록강 위에 있는 그 길림성이라고 있습니다. 지린성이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태어났던 우리의 독립운동가 윤동주 시인은 어느 나라 사람인가요? 그 사람 말대로라면 중국 역사 아니에요? 조선족의 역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역사를 정확히 알고서 왜 배워야 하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윤동주라는 시인은 자신이 조선의 말을 썼고 스스로 조선인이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사람이 아닌 겁니다. 조선인인 거예요. 그리고 중국의 역사냐 우리의 역사냐를 구분을 하려면 그 중국인은 한족이잖아요. 우리는 동이족이고, 한족들은 야채를 기름에 볶아 먹는 민족이고 우리 동이족의 민족은 그 야채를 소금에 절여 먹는 민족입니다. 그리고 걔네들은 이제 가마를 타고 다니는 민족이고 우리는 기마 민족이란 말이죠. 말을 타고 다니는 민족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동이족 민족들은요, 구들장에 아궁이에 이제 불을 떼서 난방을 하던 그런 민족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한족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런 문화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비교를 해서 누구의 역사냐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정적인 판단을 하는 거지, 지금 현재 이 딱 국경선을 나눠가지고 그 위에는 현재 중국의 영토니까 중국의 역사다, 그리고 지금 국경선 밑에는 이 부분이 우리의 역사다, 이렇게 결정 짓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영상을 하나 보고 갈까요?
세상을 바꾸자.
어떻게 바꾸냐? 제도를 바꿔야 한다. 제도를 어떻게 바꾸냐? 생각을 바꿔야 한다. 생각은 누가 바꾸냐? 교육을 잘해야 사람들의 생각이 바뀐다. 그래야 세상이 달라진다. 이렇게 얘기하지요. 사람의 생각이 세상을 바꾼다. 세상을 움직인다. 그러면 사람의 생각은 어디에서 비롯되는가? 역사의 경험이 우리의 사상을 형성하는 가장 결정적인 기초이다.
윤동주 시인이 분명 우리의 민족이고 우리 한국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독립운동가이자 시인인 윤동주를 중국은 조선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조선족의 연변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중국의 백과사전에 윤동주를 중국 사람이라고 중국에서 등재를 해놓은 겁니다. 가장 기초가 되는 그 역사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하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의 역사에 대해서 잘 몰랐기 때문에 우리의 영토를 빼앗겼던 것이고 우리의 재산을 빼앗던 것이고 우리의 주권을 빼앗겼던 겁니다. 지금은 대마도를 일본에게 빼앗겼고, 그리고 그들은 거기에 멈추지 않고 다시 독도도 자기네 것이라고 빼앗아 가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압록강 위쪽에 있는 우리의 광활한 영토 또한 중국에게 빼앗겨 가지고 그들은 이제 서남공정을 통해서 티베트를 먹었고 서북공정을 해서 위구르까지 먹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2002년에 이제 동북공정을 하면서 동북 삼성에 있는 그 역사를 빼앗고, 그리고 언젠가는 북한마저도 자신의 역사라고 하면서 북한을 자신들의 이제 속국으로 이제 편입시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역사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라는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역사를 정확히 알지 못하면 독립운동가 홍범도 장군을 갖다가 빨갱이로 인식하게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참극이 벌어지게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우리는 역사를 정확히 알아야 우리는 현실을 잘 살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일제시대를 경험했던 사람들, 6.25를 경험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의 생각은 여러분들과 생각이 한참 다릅니다. 다른 역사를 경험했기 때문에 생각이 다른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을 바꾸자면, 우리 생각을 바꾸자면 역사를 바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나온 역사에 대해서 새롭게 해석을 하고, 그리고 지금부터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역사에 대해서 새롭게 계획을 세워야 된다.
우리가 역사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 국경선이라는 거는 시대적인 환경에 따라서, 시대적인 배경에 따라서 압록강 위쪽이었을 때도 있고 저기 베이징까지 갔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북한이랑 두 동강이 나가지고 남북한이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이게 계속해서 이렇게 되라는 법은 없거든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 또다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것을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얘기를 했듯이 주역에서 그리고 동양 철학에서 가장 기초적인 이론이 될 수 있는 물극필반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물극필반이 뭐냐면 극에 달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중국은 많은 그 부족들을 이제 규합해서 지금 땅덩어리가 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극에 달했다고 봐야 되고요. 그러면 또 언젠가는 분리가 되는 겁니다. 나눠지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은 영토가 굉장히 컸었는데 조선의 영토로 됐다가 그리고 지금은 남북한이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또다시 예전처럼 돌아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날이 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게 대자연의 법칙이에요. 회자정리 거자필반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사람이 만나면 또다시 헤어지고 헤어지면 또다시 만나게 되는 그런 뜻이거든요. 식물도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가고 그 자연으로 돌아가서 거름이 되고 또다시 그 씨앗이 자라서 또 나무가 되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가게 되고 그리고 또다시 태어나고 계속해서 이게 반복된단 말이에요. 이게 대자연의 법칙입니다. 국가도 마찬가지로 수명이 다 되면 그 나라는 망했다가 또다시 생겨나고 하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죽었다가 또다시 태어나고 국가가 작아지기도 하고 또다시 병합해서 나라가 커지기도 한단 말이에요.
그 역사를 다시 쓰자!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